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오늘은 던데요를 알아볼게요. 던데요는 동사, 형용사, 명사에서 쓸 수 있어요. 먼저 동사는 과거형 았던데요, 어떤데요가 있고요. 현재형 던데요가 있어요. 먹다, 먹었던데요, 먹던데요. 알다, 알았던데요, 알던데요. 계시다, 계셨던데요, 계시던데요. 나가다, 나갔던데요, 나가던데요. 형용사를 볼게요. 좋다, 좋던데요. 한가하다, 한가하던데요. 살벌하다, 살벌하던데요. 성실하다, 성실하던데요. 던데요는 과거의 어떤 상황을 회상하여 말할 때 사용해요. 예를 들어서 드라마에서 보면 회의할 때 분위기 엄청 살벌하던데. 살벌하다, 던데. 예전에 드라마를 봤었는데 그때 생각하면서 말했어요. 보통 회의할 때 보니까 분위기가 엄청 살벌했었어. 분위기 엄청 살벌하던데. 던데요와 았던데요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던데요는 과거에 진행되고 있던 일을 의미하지만 았던데요는 과거에 이미 완료된 상황을 본 것을 의미해요. 정원이 퇴근 하던데? 퇴근하다, 던데. 정원이가 퇴근을 하고 있는 상황을 보고 나서 이야기했어요. 정원이 퇴근했던데. 퇴근하다 였던데. 정원이가 퇴근을 한 후 사무실에 없는 것을 보고 나서 이야기했어요. 퇴근했던데. 겠던데요는 추측의 의미가 있어요. 전 정원이 눈빛만 보면 딱 알겠던데. 눈빛만 봐도 정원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말이에요. 던데요는 감정이나 기분을 나타낼 때를 제외하고는 1인칭 주어는 사용할 수 없어요. 내가 선물을 받아서 기분이 좋다. 내가 기분이 좋던데. 이것은 괜찮아요. 하지만 나는 한가하던데. 한가하다는 기분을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나는 한가하던데 는 쓸 수 없어요. 이것은 틀린 표현입니다.
너 오늘 애들 호출했어? 한 명씩 줄줄이 나가던데? 너 오늘 애들 호출했어? 한 명씩 줄줄이 나가던데? 너 오늘 애들 호출했어? 한 명씩 줄줄이 나가던데?
너 오늘 애들 호출했어? 한 명씩 줄줄이 나가던데?
너 오늘 애들 호출했어? 한 명씩 줄줄이 나가던데? 너 오늘 애들 호출했어? 한 명씩 줄줄이 나가던데?
보니까 아버님도 우리 병원에서 항암 치료하고 계시던데요. 보니까 아버님도 우리 병원에서 항암 치료하고 계시던데요. 보니까 아버님도 우리 병원에서 항암 치료하고 계시던데요.
보니까 아버님도 우리 병원에서 항암 치료하고 계시던데요.
보니까 아버님도 우리 병원에서 항암 치료하고 계시던데요. 보니까 아버님도 우리 병원에서 항암 치료하고 계시던데요.
정원이 아직 퇴근 안 했던데 불러서 같이 콜라나 한잔 할까? 정원이 아직 퇴근 안 했던데 불러서 같이 콜라나 한잔 할까? 정원이 아직 퇴근 안 했던데 불러서 같이 콜라나 한잔 할까?
정원이 아직 퇴근 안 했던데. 불러서 같이 콜라나 한잔 할까?
정원이 아직 퇴근 안 했던데 불러서 같이 콜라나 한잔 할까? 정원이 아직 퇴근 안 했던데 불러서 같이 콜라나 한잔 할까?
전 정원이 눈빛만 보면 딱 알겠던데. 우리 애가 많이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전 정원이 눈빛만 보면 딱 알겠던데. 우리 애가 많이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전 정원이 눈빛만 보면 딱 알겠던데. 우리 애가 많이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전 정원이 눈빛만 보면 딱 알겠던데. 우리 애가 많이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전 정원이 눈빛만 보면 딱 알겠던데. 우리 애가 많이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전 정원이 눈빛만 보면 딱 알겠던데. 우리 애가 많이 아끼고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근데 우리가 들어가도 돼요? 드라마에서 보면 회의할 때 분위기 엄청 살벌하던데. 근데 우리가 들어가도 돼요? 드라마에서 보면 회의할 때 분위기 엄청 살벌하던데. 근데 우리가 들어가도 돼요? 드라마에서 보면 회의할 때 분위기 엄청 살벌하던데.
근데 우리가 들어가도 돼요? 드라마에서 보면 회의할 때 분위기 엄청 살벌하던데.
근데 우리가 들어가도 돼요? 드라마에서 보면 회의할 때 분위기 엄청 살벌하던데. 근데 우리가 들어가도 돼요? 드라마에서 보면 회의할 때 분위기 엄청 살벌하던데.
실물 진짜 끝장이더라. 성격도 좋던데. 실물 진짜 끝장이더라. 성격도 좋던데. 실물 진짜 끝장이더라. 성격도 좋던데.
실물 진짜 끝장이더라. 성격도 좋던데?
실물 진짜 끝장이더라. 성격도 좋던데. 실물 진짜 끝장이더라. 성격도 좋던데.
안정원 불러줄까? 걔 요즘 한가하던데? 안정원 불러줄까? 걔 요즘 한가하던데? 안정원 불러줄까? 걔 요즘 한가하던데?
안정원 불러줄까? 걔 요즘 한가하던데.
안정원 불러줄까? 걔 요즘 한가하던데? 안정원 불러줄까? 걔 요즘 한가하던데?